안녕하세요. 와플미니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니스 만들기 할 거예요. 네, 이렇게 됐고요. 수제 니스예요. 어, 니스가 어, 동네 안 팔 수도 있어가지고 제가 만드, 네, 제가 동영상을 참고해서 만들어봤어요. 네, 우선 준비물은 목공풀, 그리고 물, 그리고 이쑤시개. 새 거 꺼낼게요. 새 거 꺼냈어요. 네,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시작해볼게요. 완전 간단해요. 준비물도 되게 간단하죠. 다 집에 있죠. 목공풀을 우선은 이런 약통이 있으면 진짜 편해요. 아니면 약통 뚜껑에다가 붓 붙여가지고 사용해도 돼요. 목공풀 이렇게 짜줍니다. 그런 다음에 물 붓습니다. 이렇게. 물이 좀 더 많으면 괜찮은데 많이 많으면 좀 그럴 것 같은데 이렇게 이쑤시개로 섞어주세요. 이렇게 한 다음에 뚜껑을 닫고 한번 흔들어 주세요. 이거 니스라고 써놨어요. 수제 니스라서 참 편하죠? 바니쉬 만들기는 니스가 필요하니까 수제 바니쉬 만들기. 그리고 또 하티 만들 때 니스로 사용하거든요. 이렇게 섞어, 섞으면 니스 완성됩니다. 그리고 붓을 붙이려면 붓 붙여도 좋습니다. 네, 여기까지 니스 만들기였습니다. 수제 니스.